비스포크 정수기 포도어 냉장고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비스포크 정수기 포도어 냉장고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오십오만 원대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사백육십사만 육천이백이십 원인데 현재 오십사만 육천이백이십 원 역대급 할인 중이라 단돈 사백십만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십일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냉장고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족수에 맞는 용량부터 확인하세요. 냉장고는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가 중요해요. 예를 들어 일 인 가구는 이백에서 삼백 리터, 요리를 자주 하거나 삼에서 사 인 가족이면 최소 육백 리터 이상은 되어야 해요. 이 제품은 무려 팔백삼십 리터, 마트 장바구니 여덟 개 분량의 식재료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대식구나 자주 요리하는 집에 딱이에요. 두 번째, 수납 구조. 냉장고는 단순히 용량만 큰 게 아니라 안에 어떻게 나뉘어 있느냐가 진짜 중요해요. 칸이 너무 작거나 비효율적이면 수박 같은 큰 거 넣을 때 불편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얼마나 똑똑한지 꼭 확인하세요. 최근 냉장고는 단순히 차갑게 보관하는 걸 넘어서 스마트폰 앱과 연결되는 기능이 많아요. 앱으로 냉장고 온도를 조절하거나 문이 제대로 닫혔는지 필터 상태는 괜찮은지도 확인할 수 있어요. 또 에이아이 기능이 있는 제품은 사용 패턴을 스스로 분석해서 전기 낭비를 줄이고 효율적으로 냉각해주기도 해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냉장고를 스마트하게 관리하고 싶은 분들에겐 꼭 필요한 기능이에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비스포크 정수기 포도어 냉장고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정수기 따로 살 필요 없어요. 이 냉장고는 안에 정수기가 아예 내장돼 있어요. 정수기 따로 놓을 자리 고민할 필요 없고 그냥 냉장고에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깨끗한 물이 바로 나와요. 미친 에이아이 기능이 있어요. 스마트폰 앱이랑 연결되면 진짜 편해져요. 밖에 나가서 문 잘 닫았나 걱정될 땐 앱으로 확인 가능. 필터 상태도 확인되고 에이아이 절약 모드까지 있어서 전기세도 아낄 수 있어요. 말 그대로 똑똑한 냉장고예요. 칸마다 온도를 따로 설정할 수 있어요. 이 냉장고 중간 칸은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오늘은 음료 칸, 내일은 고기 칸, 심지어 살얼음 칸처럼도 설정돼요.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안도 보여요. 장 보고 와서 양손 가득 들고 있을 때 손등으로 살짝 터치만 하면 문이 스르륵 열려요. 그리고 안쪽이 투명 도어라서 가까이만 가도 안에 뭐 들었는지 조명이 켜지면서 다 보여요. 문 자주 안 열어도 되니까 냉기도 안 빠지고 전기 절약까지. 두 가지 얼음을 자동으로 만들어줘요. 둥근 얼음 위스키볼도 나오고 각진 얼음 큐브도 나와요. 원하는 모양으로 얼음 고를 수 있고 정수된 물로 만들기 때문에 위생 걱정도 없어요. 얼음통도 커서 가족끼리 써도 넉넉해요. 이상으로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비스포크 정수기 포도어 냉장고 팔백삼십 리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비스포크 정수기 포도어 냉장고를 오십오만 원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